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박현태입니다. 단돈 삼억 원대로 테라스 있는 복층 집을 구할 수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이번 현장 아마 인테리어 보시고 아, 그 현장 아니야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 현장 맞습니다. 이번 현장은 특이하게도 총 세 개 동으로 이루어진 타운하우스 형태의 빌라 주택인데요. 아, 이번 현장은 정말 가성비 있게 잘 뺐기 때문에 일 동과 이 동이 정말 빠르게 소진됐었고요. 마지막 동인 삼 동이 오픈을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빠르게 촬영하러 현장으로 나왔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 그리고 자제분들이 좋아하실 복층 공간까지 모두 가져가시는 금액으로 저희가 세팅해 놨으니까 한 번쯤 나와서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아, 분양을 시작하지 얼마 안 된 만큼 정말 파격적인 가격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부 현장 바로 보시죠. 네, 먼저 현관입니다. 어, 깔끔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집인 것 같네요. 좌측편에 신발 수납하실 수 있는 장까지 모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어, 좀 섬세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다는 점은 바로 이 단차 부분에 있습니다. 어르신분들 혹시 뭐 휠체어 끄시거나 하시는 분들도 이쪽 공간 어, 부담 없이 이동하실 수 있도록 현관 부분에 단차를 없앴다는 점이 조금 포인트인 것 같네요. 네, 보시면 거실이 바로 먼저 보이는 구조입니다. 어, 들어와서 우측편에 위치해 있고요. 보시면 조명 세팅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좌측편에 이제 안쪽에 방까지 쭉 이어져 있는 라인 조명, 위쪽에 과하지 않은 다운라이트까지 모두 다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현장 와서 이제 놀란 점은 디피되어 있는 게 굉장히 간소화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이제 깔끔한 톤의 화이트 톤의 소파, 그리고 안쪽에 식물 정도만 들어가 있는데도 지금 이 공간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해 보인다는 점이 이 집의 정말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약간 다크한 톤이나 아니면 라이트한 아이보리 톤 어느 걸로 세팅하셔도 이 집의 인테리어는 굉장히 좋은 어, 그런 현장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크기가 보시면 깔끔하게 잘 나와 있죠. 바닥 강마루랑 벽지의 색을 모두 다 톤 매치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이쪽 공간에는 발코니 공간도 나와 있고 수전도 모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 공간에 워시타워 설치하시고 드레스룸 활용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다음은 거실 맞은편에 있는 주방 공간인데요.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 수납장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데 좀 포인트가 되는 부분은 이 매직 패널 인테리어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뭐 집기 같은 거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해드렸고요. 섬세하다고 느껴지는 점은 지금 일반 그냥 화이트 톤이 아닙니다. 여기도 모두 다 필름 시공을 해서 이 벽지랑 깔을 맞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주방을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좌측편에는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도 있고 그 맞은편에도 이렇게 남아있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추가로 뭐 공간 활용하시기에는 너무 좋을 것 같네요. 네, 또한 이 집의 장점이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씩 읊어봐 드리면 엘이디 조명 전체 다 세팅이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친환경 실크 벽지, 어, 영림 창호 가장 좋은 버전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최고급 원목 마루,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모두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프리미엄급 세팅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거실 좌측편에 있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이랑 크기가 비슷한데 발코니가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고 가고 하실 일이 없겠죠. 또, 또 안방과 가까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쪽 공간 자제분들 방으로 활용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크기 괜찮습니다. 잘 나와 있습니다. 뭐 싱글 침대 놓으시고 책상 놓으셔도 남는 공간 나올 것 같네요. 맞은편에 이제 메인 욕실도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인테리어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우측편에 해바라기 수전도 나와 있고요. 어, 무엇보다 좋은 점, 아, 좋아 보이는 점은 이제 벽면 타일과 바닥 타일을 모두 다 같은 타일로 마감을 했다는 거예요. 게다가 육십 각짜리 조금 큰 면적의 타일을 배치함으로써 이 공간을 조금 더 고급스럽고 넓어 보이게 하는 효과를 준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쪽 공간 이제 안방이고요. 안방답게 크게 나왔고요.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창이 잘 나와 있네요. 큰 침대 놓으시고 붙박이장 짜셔도 되지만 안쪽 공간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도 따로 마련해 드렸기 때문에 붙박이장을 짜시든 아니면 시스템장을 놓으시든 옷 수납하시기에는 너무나 만족스러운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안방 욕실 공간 보고 계시고요. 안쪽에 있는 비어있는 공간은 솔직히 왜 만들어 놓은지는 모르겠는데 뭐 짐 수납하시고 하시면은 뭐 유용하게 쓰실 것 같아요. 네, 어, 마지막으로 네, 하이라이트 공간이죠. 테라스 공간 나가 보겠습니다. 자, 테라스 공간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계단 폭도 넓고요. 마지막에 테라스 나가기 전에 이 공간도 있기 때문에 자제분들이 약간 비밀 공간으로 생각하면서 이쪽 공간 활용하시면 굉장히 재밌는 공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테라스 공간 보고 계신데요. 지금 제가 비춰봐 드리고 있는 이 공간이 유일한 공간이에요. 왜냐면 어, 이 전세대에 테라스가 있는 이제 타운하우스형 구조이기 때문에 저 앞쪽까지 테라스 공간이 있지만 그 옆에 오실 분들이 쓰시겠죠. 그래서 펜스 같은 거 치시고 이쪽 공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뭐 바베큐 하시거나 빨래 넣으시거나 뭐 활용도가 높은 그런 테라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명이나 이런 것도 세팅이 너무 잘 되어 있네요. 이번 현장 아마 눈에 조금 익으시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 현장 맞습니다. 어, 인천에서 굉장히 엑기스 매물로 불렸던 그 매물 맞고요. 저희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이제 동이 삼 차입니다. 어, 이번 이제 현장은 타운하우스형으로 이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총 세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거의 전 세대의 테라스가 세팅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가격도 정말 저렴하게 잘 나와 있어요. 신축 대비, 아, 인테리어 컨디션 대비해서 삼억대 중반으로 나와 있다는 건 정말 큰 기회인 것 같은데요. 특히나 준공되고 지금 현장에 나온 지 얼마 안 된 정말 따끈따끈한 현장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이게 원하시는 호실 층수를 먼저 선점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현장 소개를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